안녕하세요. 세딸아빠 전소장입니다. 오늘은 어디냐? 음, 대구입니다. 대구. 대구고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에서 이제 막 씻고 나와서 어, 저희 집이 이제 대구에 식당을 하다 보니까 식당에 이제 왔습니다. 부모님 집이고요. 부모님이랑 동생이 살고 있고요. 지금 주변을 쭉 보시면 저, 저, 저기 제, 제 뒤편에, 제 뒤편에는 뭐 아파트, 아파트가, 아파트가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아파트가 많이 지어져 있고, 어, 저기 보이는 아파트는 다사 이편한 세상입니다. 다사 이편한 세상이고, 뭐 서른 평대 기준으로 한 삼, 삼억, 삼억, 삼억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삼억에서 아마 한 삼억 초반대. 그리고 왼쪽은 주공 아파트, 그리고 저 멀리 크레인은 뭐 삼정을 짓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기 옆에 교회 건물 뒤편에는 한일 유엔아이 아파트는 서른 평대가 한 이억대입니다. 이억대 후반이고요. 그 사이에 또 현대가 또 아파트 짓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집 바로 앞에는 삼정, 삼정, 삼정에서 지었는, 삼정에서 지었는 아파트가, 어, 분양가보다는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한 사억대 중, 중반, 서른 평대 기준입니다. 사억대 중반이고요. 그리고 제 주변에 이렇게 보이는 요, 여기는 지금 아파트로 부지 예상입니다. 이편한 세상까지 저희 집 여기 도로에서부터, 여기 도로 교차로에서부터, 교차로에서 여기 도로변에서 저기 이편의 세상 입구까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식당도 지금 이천칠 년도 준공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칠 년도 준공해서 이천팔 년도부터 제가 영업을 하다가 제가 제주도로 이주를 하면서 어, 제주, 제가 제주도 간 지는 이천십오 년도에 갔습니다. 십오 년도 가서 지금 살고 있죠. 그리고 부동산도 하고 있고 리조트도 하고 있고. 그런데 음, 오늘은 부동산 얘기가 아니라 어, 연말이라서 식당에 일 도와주러 왔습니다. 일 도와주러 와서 부동산 얘기는 뭐 그냥, 근데 대구가 아파트 가격을 제가 이제 뭐 공항에서 어제 버스를 타고 와가지고 아파트 가격을 보니까 뭐 성서나 이렇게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들은 뭐 이억대 이하 아파트들도 많더라고요. 전 뭐 아파트가 저기 성서 용산의 경우는 뭐 한 이억대에서, 물론 오래된 아파트들인데 뭐 이억 이하. 그런데 이제 전세가도 뭐 갭차가 뭐 한 일, 이천만 원 차이 나는 아파트 단지도 있더라고요. 어, 여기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장독대에 된장과 뭐 요런 것을 만드는 곳입니다. 만, 만들어서 장독대에 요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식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 이동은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 층에서 일 층 내려가면, 옛날에는 식당, 제가 식당 할 때는 눈 뜨면, 눈 뜨면 내려가서 일하고 일 마치고 밤에 올라오면 잠만 잤습니다. 저기 보이는 데가 다사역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고, 어, 식당 외부를 보시면 이제 교차로고요. 교차로고, 어이구, 식당 외부 모습입니다. 식당 외부 모습이고, 건물은 이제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오래됐습니다. Hi. 어, 홀에는 이렇게 좌식 테이블로 되어져 있습니다. 좌식 테이블로 되어져 있고요. 룸은 이렇게 작은 룸 하나, 그리고 여기는 이제 큰 룸입니다. 테이블이 한 열한 개 정도 있는 큰 방입니다. 큰 방, 큰 방이고요. 여기는 입식으로, 원래는 좌식이었는데, 어, 요 저희 가게 인근에 이제 계명대학교 병원이 이전하면서 의사분들이 많이 오셔서 입식으로 좀 바꿔달라 그래서, 그래서 바꿨습니다. 바꿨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육부입니다. 육부 고기 가격이 제가 할 때보다는 많이 올랐습니다. 예, 아이유도 있고요. <laughs> 아이유도 서 있고, 그리고 고기는 부위별로 이렇게 부위별로 뭐 안심, 등심, 갈비살, 부채살, 뭐 업진살, 그리고 뭐 국거리, 제비추리, 뭐 안창살, 살치살, 그리고 뭐 새우 등심살, 특수 부위가 새우 등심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고기를 이제 여기 육부에서 썰어야겠죠. 예전에는 제가 소를 한 마리 걸어 놓고, 음, 소를 한 마리 걸어 놓고 이렇게 호이스트로 위로 걸어 올려서, 어, 지육 작업도 했었습니다. 지육 작업도 했는데 지금은 제가 없는 관계로 제가 뭐, 제가 없으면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 한 마리 나오는 치맛살.
뭐예요? 이게 뭐예요?
뭐 하기는?
어, 오늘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오늘은 바빴습니다. <laughs> 바빴고, 아, 이제 저도, 어, 그래도 손님이 다행스럽게 회식이다 보니까 빨리 빠졌어요. 빨리 빠졌고, 빨리 손님들이 빠져나가서 뭐 빨리 마무리하고 저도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퇴근이라 그래봐야 이 층 올라가면 끝입니다. 뭐 씻고 좀 쉬겠죠. 그리고 또 내일 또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어, 십이월 이십팔일 열심히 또 일을 해야겠죠. 어, 이렇게 세딸아빠 전소장은 <laughs> 대구에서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